김우정 프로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이제 OK저축은행 오픈은 항상 매년 좀 제가 터닝 포인트가 되는 대회였거든요. 근데 이제 올해부터는 또 메인 스폰서가 돼서 올해는 좀 더 좋은 성적이 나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요. 너무 설레는 마음이 있습니다. 일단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. 그때 당시에 정말 큰 도움을 받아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크고, 또 여기 시합에 나와서도 선물이라든지 이제 일본홀에서 제 얼굴이 있고 그런 점에서 되게 또 재미있고 또 항상 여기는 설레는 대회인 것 같아요. 하반기에 지금 조금 안 좋긴 한데 이것도 근데 또 성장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. 좀 잘 버티고 버텨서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인 스폰서 대회인 만큼 좀 더 열심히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좀 더 기분 좋은 대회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